메인이 지금 도미, 도미지, 참돔.
어, 참돔. 그래서 냉동새우는 안 살 거예요. 생새우만 하고 생새우 좀 상태 안 좋은 거 뜯어갖고 그냥 새우 사 꽂으려고.
약 오백 미터 앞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맞아. 그게 낫지.
뭐 만약에 생새우라서 안 물면은 뜨거운 물에 익혀서 꽂으면 되잖아. 그게 일반적으로 파는 냉동새우랑 똑같은 걸 텐데.
삼촌이 잡아주겠지.
자바리?
어, 삼촌이 잡아왔잖아. 경력자잖아.
잡아봤지.
엄청 잘해.
나는 전혀 감이 안 오던데 어떻게 잡아야 될지?
슬기야.
에?
야, 네가 낚시를 한다는 자체가 나는 정말 이 대단한 용기고 정말, 에?
잘해요.
저 두 마리 잡았잖아요, 삼촌 저번에.
그러니까.
이 보고 주행 가능합니다.
난 항상 그 입질 같은 건 여유 있게 사가서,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킬로미터 과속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가 보고.
그렇지, 갈매기 주더라도 안 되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되는데, 오직 새우랑 오- 오징어야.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그래서 새우 삼만 원씩이나 샀구나.
어,
신호위반.
야, 유진이 그러면 뭘로 잡았어요, 방어?
새우.
음.
외숙모가 낚시 할 때 입으라고 이런 걸 많이 사주는데, 어?
네. <laughs> 예쁘네, 깔끔하고.
어?
왜? 다섯 시 오픈이라는데? 이 분 남았네.
이제 십이 분 남았는데?
응?
다른 데 갈까요?
그래, 딴 데 가자.
응, 다른 데 가자. 뭐 여기서.
에이, 아쉽다. 고양. 이게 뭔데?
만, 배터리.
어디다 꽂는 건데?
그렇지?
아, 나 빨간색 하고 싶어.
아니, 그거는 이미 있는 거라.
그거 안 팔아? 응?
긴 건가?
안 팔아?
모르지. 팔겠지?
나 빨간색 하고 싶은데.
어떡해.
어딨어? 어떤 거야?
이거 세 개 천 원이구나.
나 빨간색 사줘.
야, 호야. 씨. 거의 홈, 홈무실 수준인데?
보통 거야.
어?
으, 홍무시.
이야. 이거는?
오, 좋아요.
오.
싱싱한 놈으로다가 부탁드려요. 얘는 죽었어?
아니야.
좀 하려고요?
와, 날씨 좋다.
헤드랜턴?
하고 있어야지.
엄청 밝은데요? 랜턴 해야 돼요?
한 시간만 있으면 뺄 거야.
<laughs> 무엇이야?
<laughs>
아니야, 무엇이 아니라 답답하면.
아, 이거 전복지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되겠다. 밟아요. 밟아요, 이렇게. 이거 밟아서 뭐.
오, 흔들려. 낚시터에, 낚시터에 도착했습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확실히 사람이 없고 지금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사모집. 여기에 자바리가 조금 남아있다고 합니다. 근데 다 잡아가서 이제 별로 없대요.
야, 호야, 이거 끼워봐.
<laughs> 삼촌 못 껴?
아니, 여기 맞냐, 이렇게?
잠깐만요.
아니, 물어봐, 이거 돈이 비싸가지고.
그 검은 색깔 피해서.
여기 맞지, 이렇게.
예. 와. 새우 싱싱하죠?
아니, 음, 어, 어이씨, 이 정도는 돼야지. 당신, 개이 새끼. 나쁜 새끼.
아이고, 좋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삼촌 시작했다.
네. 삼촌 이덕하거든. 누구보다 빨리 시작하거든.
<laughs> 삼촌 오늘 네 마리 잡아야 집에 갈 수 있어.
야, 내가 삼촌 네 마리 못 잡으면 우리 배부르게 회 먹으라고 회 사주실 거야.
<laughs> 삼촌 네 마리 잡아야 돼요.
아, 얘들아. 내 말이 뭐야.
삼촌 혼자 네 마리.
아, 아.
깨물어?
아, 얘 새우 뿔이 있어, 뿔. 아, 찔려.
장갑이 있어야겠다.
아, 아, 이씨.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오. 뿔을 부러뜨려. 어,
어! 놓쳤어?
어, 있잖아.
오, 씨, 깜짝이야. 대롱대롱 생새우로 시작합니다. 좀 큰 사이즈 생새우를 사왔어요. 한 마리 천 원. 누나 해?
얘 계속 움직일 거야. 새우가 사이즈가 커갖고 봐봐, 움직이지.
응.
근데 얘가 너무 그물로 안 붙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당겨주면 좋긴.
이야, 분위기 미쳤고. 과연 가장 먼저 잡는 건 누가 될 것인가?
미끼 바꿨어.
거봐, 생새우가 잘 안 된다니까? 냉동새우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새우 죽여. 나 새우 죽여야 돼.
오. 어, 저번에보다 별로 안 크다, 그지?
비슷해.
그래?
어, 어, 어.
응. 입질 맞아? 그냥 물살 아니야? 오, 오, 너거 미쳤다. 오늘은 생새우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찌는 굉장히 잘 움직이지만 저는 아직 입질이 없었고요. 아까 새우를 죽여서 한번 꼈었는데 다 뜯어 먹혔어요. 그래서 다시 생새우를 다른 상황입니다. 일단 현재 스코어가 동생이 한 마리 잡았고 삼촌이랑 저는 빵마리입니다. 그리고 배가 너무 고픈 상황입니다. 오!
오, 도미.
낚시 쉽네.
어. <laughs>
너무 작다. 에이, 좀 대단하다 그래도 삼촌.
첫 고기, 첫 고기. 이야.
야, 줄 엉킨다, 줄 엉킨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 과연 오늘 자바리는 누가 잡게 될 것인가?
아, 낚시가 제일 쉬워.
한 마리 잡아놓고 <laughs> 누가 보면 엄청 많이 잡은 줄 알겠다.
이게 원래 그러는 거야. 장사보다 더 쉬운 것 같아.
새우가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어. 삼촌 자고 있어.
와, 민어, 민어. 와, 와. 어머나, 어머나, 네가 더 니가 민어 머리 달라고 해. 미끼 뭘로 쓴 거예요? 새우 죽은 거. 와, 진짜 크다. 잡히네, 잡히네.
방류 대기 중.
잠깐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유, 장하다. 아유, 그냥.
잡았다, 너.
강하다.
<laughs>
어, 뭐야?
잡기 힘들다니까.
됐냐?
오.
가져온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맡겨봐야겠다.
이야, 드디어.
병어 잡았네.
아,
귀여워. 귀여워.
나 진짜 이런 고양이 처음 본다.
너 왜 이렇게 귀여워?
낯선 사람이 야, 삼촌 기다려.
응. 안녕. 다음에 또 올게.
나 안 찍혔지? 어.
어. 얼마죠? 얼마죠? 응? <laughs> 그때 빵마리의 서륙을, 서륙을 뭐라고 해야 돼? 어쨌든 다시 왔습니다. 만정자 바다좌대 낚시터. 오늘은 남편도 같이 왔어요. 남편, 삼촌, 동생이랑 함께입니다. 오늘은 마중 나온 멍멍이가 없네요. 어제가 공휴일이어서 오늘은 사람이 왠지 많을 것 같다고 합니다. 여기는 회 뜨는 데고 출렁다리를 건너봅니다. 역시 추워요. 바다는 추워요. 저는 겉옷을 항상 세 개를 가져와요. 반팔 입고 얇은 거 세 개. 왜냐면 한 개는 허리에 걸쳐야 돼요. 의자가 엄청나게 차갑거든요. 여자분들은 꼭 담요나 약간 방석이나 이런 거 챙겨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왔을 때 너무 추웠어가지고 그래서 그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겉옷, 겉옷을 여러 개 챙기는 걸로 작전을 바꿨습니다. 오, 도착을 했어요. 제가 꼴찌예요. 짐이 많은데 괜찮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두 마리 이상 잡고 돌아가겠습니다.
오씨, 미끄러워. 자, 뭐야? 잠깐만, 네가 좀 코치 좀 해줘봐. 난 잘 못해 이런 걸.
입에다 팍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죽어 잘못하면.
아.
콧구멍이 꽂아, 콧구멍.
어, 야, 봐봐, 네가 봐봐.
아니, 안 보이는 거면 어떻게 봐요? 어두워서. 이거 밝게 해야지. 내가, 내가 알려줄게, 삼촌.
이게 불 좀.
아, 아.
그래, 그래. 여기?
아니, 코, 콧구멍, 콧구멍 정수리에 달려있진 않지.
어, 뭐 어디 어디야?
여기, 여기 들어보면은,
응.
그거 앞에, 눈 앞에 있잖아, 눈 앞에.
여기?
어, 눈 앞, 더 앞에.
여기?
어, 거기. 좀 위에.
여기?
삼촌, 콧구멍이 여기 있지 않아요.
안 보여. 씨.
여기 있어요.
어, 아, 그래.
<laughs>
눈 밑에 여기 좀 더 앞에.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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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여기?
거기 찔러 그렇게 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 아, 오케이.
우와, 진짜 크다.
저거 잡으면 진짜 가져가는 거야?
어.
진짜.
<laughs> 자기야, 낚시 처음 했어?
아니 저거 하나만 잡아도 이득이네.
많이 잡아야지.
아니 원래 저런 큰 거는 이벤트성으로 잡으면은 다른 대체 상품을 주던가 그런 게 있잖아.
와. 여보.
나 이거 방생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 줘요. 그럴 바에 만 원에 사.
이
이게 낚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어, 어.
저 우리 거 만 여기 안
축하드려요. 낚시터 온 소감이 어떠세요? 오고 싶다고 하셨는데.
졸려요.
졸려요? 삼천만 원 낚시방은 어떻게 된 거죠?
어, 진행 중이죠, 그거는.
<laughs> 아, 오늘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르지, 끝까지 가봐야 알지.
아, 그래요?
응.
자신 있으신가 봐요.
자신은 없는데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오케이.
되게 재밌게 노네.
지금 여기 온 지 세 시간이 넘었는데 네 마리밖에 못 잡았잖아. 총 여기 오신 분들 중. 너무 심하다. 망했어. 멍멍!
이름이 뭐야, 이거 써있지?
몰라.
봐봐, 이름, 네임.
이름? 몰라. 멍멍이. 참돔 푸는 거야?
어, 한번 봐봐.
와, 참돔이 그리 낀 처음이네.
하하. 지하에서 뛰냐.
빨리 맛있어 이거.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작다. 예.
그냥 열어놓으세요.
네. 민어다.
와,
어, 저 민어다.
오씨. 쟤 몇 개 걸린 거 아니야?
크다 크다.
하나 두 개 더 건졌어야 되는데.
뜰치, 야, 뜰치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대가리부터 넣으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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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돼.
와. 와. 아. 지금, 지금, 지금.
됐다, 됐다, 됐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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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더. 됐어? 어, 됐어. 이쪽으로 와. 야, 오늘 삼촌 날이?
아, 크다. 진짜 크다. 와. 자바리랑 민어. 이게 얼마나 거지? 와, 진짜 커. 손 대니까 더 커.